안녕하세요. 차원용입니다. 바이블 매트릭스 칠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을 역사와 과학으로 해석하기에 파트 이 요한계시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요한계시록 일 장 칠 절입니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첫 번째, 구름은 UFO 이상의 우주선이다. 먼저 요한계시록 일 장 칠 절을 한번 읽어보세요. 볼찌어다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는 의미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과 이십육 장 육십사 절과 같은 뜻입니다. 다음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 절과 이십육 장 육십사 절을 한번 읽어보세요. 또한 다니엘에서 이미 설명한 다니엘 칠 장 십삼 절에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의 내용과 같은 뜻입니다. 다음 다니엘 칠 장 십삼 절을 한번 읽어보세요. 예수님의 재림시 하얀 구름을 타고 오실 것이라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그렇다면 예수님은 손오공입니까? 하늘 구름이란 우리가 우주로 나갈 때 우주선을 타고 가듯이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도 이 하늘, 즉 소행성대와 화성과 목성 사이의 하늘을 소행성대라 합니다. 이 땅에 오실 때 반드시 우주선을 타고 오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하나님은 육체가 없는 영적인 존재라고 생각하지만 그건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는 땅에 속한 몸, earthly body 또는 natural body라고 합니다. 땅에 속한 몸을 갖고 있지만 하나님은 하늘에 속한 몸, heavenly body 또는 spiritual body라고 합니다. 하늘에 속한 몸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천상과 지구의 환경과 시스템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우주선을 타고 오셔야 합니다. 우리가 우주선을 쏘아 올릴 때 휘황찬란한 모습과 같이 우주선이 이륙하고 착륙할 때 굉장한 폭발음과 함께 우주선 주위는 하얀 연소 가스와 엔진에서 나오는 화염과 번개 같은 방사선에 휩싸여 그것은 마치 하얀 구름처럼 보입니다.
성경 기록자들은 오늘날과 같은 우주선 지식이 없어 그저 구름을 타고 오신다고 기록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타고 오시는 우주선은 오늘날의 우주선과는 완전히 다를 것입니다. 우주선 속도와 그 크기로 말한다면 UFO 이상의 속도의 크기는 오늘날 우주선의 수만 배 아니 수백만 배 아니 그 이상의 과학적 우주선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우주선이 이륙할 때 굉장한 폭발음과 함께 우주선 주위는 하얀 연소가스와 화염에 휩싸여 그것은 구름처럼 보입니다. 다 구름처럼 보이잖아요. 다 구름처럼. 이거는 비행 접시입니다. 이것도 구름처럼 보이죠? 여러분들, 우리가 쏘아올린 누리호를 볼 적에 이 연소가스가 이렇게 막 퍼져갖고 구름처럼 보이죠? 그러다가 산 꼭대기로 올라가면 하얀 구름 점처럼 보이죠? 다음 주제는 요한계시록 일 장 칠 절을 계속 살펴볼 것인데요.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의 두 번째로 출애굽기의 구름은 우주선 또는 우주 비행 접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